삼성 갤럭시 북 삼 프로 삼백육십 NT 구육공 QF K 칠십팔 A와 함께라면 일상이 더욱 편리하고 세련되어집니다. 그런데 깔끔한 생활을 완성하는 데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부드럽고 흡수력이 뛰어난 화장지.
Artlist dot i o.
코멧 순백 세 겹 라벤더 바닐라 롤화장지는 자연스러운 라벤더와 바닐라 향이 은은하게 퍼지며 피부에 부드럽게 감싸주는 세 겹 구조로 강력한 흡수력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삼십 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서른 개 입으로 여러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딱 좋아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향기 덕분에 매일 사용하는 순간이 더욱 특별해지고 집안 어디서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한 라이프와 함께하는 깔끔한 일상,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